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여리의 카메라 장비 이야기입니다. 제가 차에 타고 있다는 거는 오늘도 배송을 간다는 얘기가 되겠지요. 자, 오늘은 개봉동의 한의원에서 호루스벤누 ADH V300 두 대랑 호루스벤누 ADH V220 한 대를 주문을 주셔가지고 총 3대를 주문 주셨는데 요거를 이제 배송을 가게 됐습니다. 그 주문을 하신 이유가 이제 거기서도 이제 곰팡이에 좀 취약하고 습기에 취약한 약재를 보관하려고 주문을 이렇게 주셨다고 하셨거든요. 그래서 제가 가서 세팅도 해드리고 설명도 좀 해드리고 그런 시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부터 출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드디어 오랜 시간을 달려서 개봉동에 도착을 했습니다. 자, 지금 이 뒤에 보이시는 V300 두 개랑 V220 한 개를 배송을 하고 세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예, 저는 지금 설치 다 해드렸고요. 우리 원장님하고 잠깐 인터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저희 제품을 이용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
아, 네, 감사합니다.
예.
네.
<laughs> 자, 저 어떻게 알고 이 제품을 구매를 하시게 됐는지.
아, 제가 한약재를 이제 보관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이제 제품을 찾고 있었는데, 일반적인 나무 약재장을 쓰면 조금 습도 관리가 좀 안 되고, 네, 약재가 좀 잘 상하거든요.
예. 그쵸, 그쵸. 예. 예.
곰팡이에 취약하고.
예, 곰팡이 많이 생겨요.
네, 그래서 습도 관리를 어떻게 할까 생각하다가 이제 이 제품을 제가 이제 찾게 됐습니다.
예. 아, <laughs> 그러시면 지금 현재 이거 받아보신 거잖아요.
네네. 네네.
받아보시고는 어떠신지.
네. 아, 일단 디자인이 이게 <laughs> 블랙으로 너무 깔끔하게 예쁘게 잘 나와 있고, 여기 이런 수치들이 한눈에 보기 좋게 나와 있어서 좋고, 그리고 보면 이제 조명도 안에 나오기 때문에 되게 약재 확인하기도 쉽고, 이게 투명 유리로 다 돼 있어가지고 네, 한눈에 알아보기도 좋고, 네, 아주 되게 만족스럽습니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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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예.
<laughs> 네.
차후에 다른 분한테 이 제품 소개할 의향은 있으신지.
네. 네. 아, 당연하죠. 네.
<laughs>
저희 이게 약재장 짜는 것보다 이게 훨씬 미관상으로도 좋고 기능상으로도 좋고, 네, 동료분들한테 많이 권해드릴 것 같습니다.
예. 그리고 예. 아, 예, 알겠습니다.
네네.
마지막으로 이 제품을 받아보시고 이제 기사님 세팅을 해드렸잖아요.
네. 네네.
세팅한 소감이 어떠신지.
아, 사실 여기가 <laughs> 되게 조금 협소하고 지금 다른 밑에 장 위에다가 올려서 난이도가 쉽지 않은데 기사님께서 친절하게 끝까지 책임지고 잘 마무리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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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감사합니다.
네.
인터뷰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예.
네.
저는 이제 올라가서 세팅 다 해드리고 세팅법 설명 다 해드리고 간단하게나마 원장님하고 대화를 잠깐 나눠봤고요. 아, 오늘은 좀 하루 좀 뿌듯한 하루가 된 것 같아요. <laughs> 저는 이제 복귀를 해서 지점 대리점 배송을 가야 되니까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. 다음엔 또 다른 제품 또 다른 영상으로 여러분께 찾아뵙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열애의 카메라 장비 이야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